안녕하세요. 오인치 스튜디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이폰 GarageBand라는 어플을 활용해서 쉽고 간단하게 작곡하는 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어플리케이션 화면에 있으시죠? 자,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우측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 가지 악기들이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음, 네.
음,
이 악기들을 통해서 작곡을 할 건데 드럼을 만드는 과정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옆으로 넘기시면은 드럼 화면이 나오죠?
네.
네.
자, 여기서 좌측 하단에 보시면은 스마트 드럼이라고 있어요. 스마트 드럼.
스마트 드럼.
네, 스마트 드럼을 클릭을 해서 들어보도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두 줄이 있죠. 두 줄에서 첫 번째 악기가 킥이에요. 킥.
음, 이게,
음, 네.
그쵸, 킥. 그래서 리듬 중에 쿵, 치, 타, 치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 중에서 쿵을 담당하는 악기가 바로 이 킥입니다.
아하.
음,
그 다음에 치가 있죠. 치가 이 두 번, 네, 두 번째 줄에 있는 하이햇입니다.
치.
하이햇.
요거.
네, 하이햇.
오.
하이햇이고, 그 다음에 타, 타. 타가 바로 스네어입니다. 스네어.
타.
네, 스네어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타악기라서 타.
네. <laughs> 여기 보시면 가운데에 사각형이 있죠.
음,
사각형 안에 이 아이콘들을 드래그해서 갖다 놓으면 소리가 날 거예요. 먼저 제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킥을 갖다 놓으면은
오, 드래그가 되네.
그쵸, 소리가 나죠. 그 다음에 스네어,
와.
그 다음에 하이햇,
음.
이런 식으로 진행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아주 단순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심플.
심플하게.
심플하게 저 이걸 넣고 그 다음에 스네어를 넣고 마지막에 하이햇. 근데 이거보다 좀 더 빨리 할 순 없나요?
아, 그쵸. 이게 비피엠을 설정했습니다.
음,
비피엠이 곡의 빠르기를 설정하는 건데, 우측 상단에 이 설정 아이콘을 클릭하시면은 템포, 박자표, 그리고 조표 등을 설정할 수가
음흠. 아,
음,
있어요. 그래서 템포를 들어가셔서 이렇게 드래그를 통해서 숫자를 설정하시면은
여기 있네.
저는 백이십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곡의 네, 템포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느리게도 되네요.
그쵸, 느리게도 할 수 있습니다.
음, 하고 좀 느리게 한번 해보면
네.
아, 맞아.
확실히 느려지는 게 들리네요.
그쵸.
Oh my god.
이 정도, 이 정도 빠르게 적당하신가요?
음, 네, 전 좋습니다.
네, 네.
그럼 혹시 다른 드럼 악기를 사용할 수는 없나요?
아, 그쵸. 지금 이 저희 셋이 다 똑같은 소리 악기들을 쓰고 있잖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드럼. 네. 이거를 바꿀 수가 있는데, 좌측 상단에, 왼쪽 상단에 이 화살표 모양을 클릭하시면은 <clears throat> 클릭하시면은 힙합 드럼 머신이라고 되어 있죠.
음,
음,
네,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여기 하우스 드럼, 뭐 스튜디오 키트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이제 다른 악기 소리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
네네.
자, 먼저 Live Rock Kit, 저는 이걸 선택했고요.
네.
그리고 또 좋은 점이 하나가 이 주사위 버튼을 클릭하면은 이 GarageBand 어플 내에서 랜덤으로 이걸 설정을 해줍니다.
아하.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와우.
뭐야?
너무 스마트한데?
그렇죠. 아주 스마트하죠. <laughs> 스마트하죠.
Wow.
다른 걸 한번 들어볼게요.
Oh my god.
네.
음.
자, 이제 리듬을 다 구성을 했잖아요. 구성을 했으니까 <clears throat> 이거를 녹음을 해야 됩니다.
네.
자, 이 가운데 화면에 보시면, 가운데 위쪽에 보시면은 재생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뒤에 되감기 버튼도 있고, 빨간 노-, 동그라미가 보이시죠?
네네.
네네.
빨간 동그라미 버튼이 녹음 버튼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누르면 녹음이 되는데, 먼저 제 거를 먼저 해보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네.
셋, 넷. 네, 저는 이렇게 녹음을 했습니다. 자, 녹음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네.
그래서 좌측 상단에 이 세 번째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은 이 트랙을 볼 수가 있습니다. 녹음이
음.
아.
된 트랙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오.
어, 저희가 만든 이 트랙이 지금 여덟 마디 루프인데 길이를 네 마디로 한번 조정을 해볼게요.
네.
지금 여덟 마디 너무 기니까 여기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
음.
아, 이거.
네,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은
네.
여기 A 섹션, 섹션에 마디수를 설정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이걸 누르시고 네 마디로 설정을 해볼게요.
음.
네.
네.
그러면은 곡의 길이,
됐다.
짧아졌네요.
네, 곡의 길이가 네 마디가 되겠죠.
음.
멜로디 악기를 한번 위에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악기를 추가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좌측 상단에 두 번째 아이콘, 두 번째 아이콘을 클릭하시면은 아까 처음 화면과 같은 이런 악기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네.
어, 이 중에서 저희는 키보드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네.
키보드에서 좌측 하단에 스마트 피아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피아노.
알파벳들이 있는 건반들을 누르시면 코드가 연주가 되는 거예요.
음.
자, 저희는 좀 더 간단하게, 간단하게 좀 더 괜찮은 멜로디를 만들기 위해서 이 autoplay 기능을 사용, 활용을 할 건데요. 자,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여기 노브 혹은 해같이 생긴 이 아이콘 있죠.
네.
해.
네, 해같이 생긴 아이콘을 클릭해 보세요.
오케이.
네, 그러면은 이 autoplay 기능이 나오게 되는데요.
음.
숫자가 일부터 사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 각 해당하는 연주법이 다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아.
자, 제가 먼저 한번 이걸 활용해서 연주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 번에 놓고서, 자,
와우.
그러면 이 피아노 소리도 아까 드럼처럼 혹시 다른 소리를 내는 건 좀 어려울까요?
네. <laughs> 아니, 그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나
네. 아까, 아, 아까 설명해 드린 대로 이 좌측 상단에 화살표 모양 클릭을 하시면은 네, 다른 악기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화살표? 네네.
저는 먼저 일렉트릭 피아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위에 빨간 버튼을 누르면, 누르면서 연주를 하시면은 녹음이 되는 거예요.
음.
제가 먼저 녹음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둘, 셋.
와.
오, 역시.
<laughs>
자, 베이스 악기로 들어가서 이번에도 스마트 베이스.
어허.
저희는 스마트하게 작곡할 거기 때문에 스마트 베이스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하하하하. 그럼, 그럼.
자, 이제 뭐 해야 될지 감이 오시나요 좀?
마찬가지로 악기 소리 들어보고 동일하게 녹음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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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데, 네.
예.
저희가 아까와 동일하게 이제 직접 연주하기에는 시간도 좀 오래 걸리고 실력이 부족할 수도 있, 약간 어려울 수 있으니까 autoplay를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음. 네네.
자, 우측 상단에 해 모양 아이콘 클릭하면은 autoplay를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도 있구나. 음흠.
베이스도 음정이 있기 때문에 키보드랑 같은 음정을 연주해줘야지 이제 불협화음이 안, 나지 않습니다.
음,
아,
음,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입력을 하실 때 본인이 어떤 코드를 입력했었는지 잘 기억해 두셨다가 베이스도 동일하게 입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불협화음. 네.
둘, 셋. 예.
와우.
이제 이 음악들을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들려줄 수 있게 그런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음흠.
자, 먼저 track view로 가신 후에 좌측 상단에 이 화살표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그쵸, 나의 노래를 클릭을 하세요.
음, 나의 노래?
어, 네.
이 나의 노래를 길게 클릭을 하시면 여러 가지 옵션들이 뜨죠.
네.
그 중에서 마지막에 공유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아하.
공유.
네, 왼쪽에 있는 노래, 노래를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공유를 눌러 주셔갖고 원하는, 보통은 카카오톡으로 많이 하겠죠.
노래.
네, 카카오톡을 눌러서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만든 곡이 잘 만들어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카카오톡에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어휴.
음, 어,
오케이.
자, 이렇게 여러분만의 곡을 만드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어떠신가요, 엘엠지님?
어, 저는 아예 작곡 공부를 많이 안 해봤었는데 제가 직접 이 곡을 완성시킨다는 것 자체에서 엄청 뿌듯하고
네. 네.
어,
네.
새로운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어,
음, 마치님은 어떠시죠?
저는 일단 굉장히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쵸.
그래가지고 일단 기술의 발전
맞아, 맞아.
<laughs>
정말 대단하다.
어, 테크놀로지.
언제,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다?
어, 어, 언제 어디서나 집에 가면서도 할 수 있고 이제 자신감이
음.
그러네요.
생긴 것 같아요, 작곡에.
음. 좋은 시간이었네요.
와, 네.
자, 오늘은 이제 이렇게 GarageBand를 활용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작곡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들 이렇게 전문 작곡가 수준은 아니더라도 다들 이렇게 충분히 취미나 혹은 기초를 쌓을 때 도움이 될 만한 어플리케이션이니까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인치 스튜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